이렇게 갑자기 계약을 해지한다고 통보하면 어떡하노?
아니, 시정하라는 대로 시정했는데 계약갱신을 거절할 수도 있다고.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노?
우리 로이어 치킨을 운영한 지 벌써 십 년이 지났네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살려서 지역을 넓혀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영남권을 위주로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행했는데 전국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네.
그렇기 위해서는 지점들마다 똑같은 맛과 품질을 유지하는 게 아주 중요한데, 성호 씨가 가맹점마다 꼼꼼히 점검하고 운영 매뉴얼 잘 지키는지 확인해 보세요.
알겠습니다, 대표님. 사장님, 치킨무랑 양념들은 본사에서 공급받은 게 아니네요.
아, 그게 시장에서 조금 가져왔어요. 양이 얼마 없는데 갑자기 단체 손님이 오는 바람에.
사장님, 한동안 본사에 주문도 안 하시더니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이거 계약 위반입니다. 이 본사 공급품을 사용하셔야지 맛과 품질이 안 떨어지죠.
네.
다음부터 좀 주의 부탁드릴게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오픈 준비하고 계세요?
네.
요즘 매출은 어떠세요?
어, 뭐 똑같습니다.
아, 아, 그럼 점검 좀 하겠습니다.
아, 네.
아니, 사장님, 이 또 외부 식자재를 이렇게 쓰면 어떡합니까?
재료가 좀 부족했어요. 공급받을 때까지 시간도 좀 걸리고 하니까 요 옆 시장에서 급하게 조금만 구입했어요.
조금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장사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사장님, 한 번도 아니고 계속 이렇게 하시면 이건 본부에 보고하겠습니다.
대구 지점에서 두 차례나 다른 곳에서 산 식자재를 썼다고요?
네, 일 차 경고를 드렸는데도 그렇게 하시네요.
분명 가격이 싸다고 구입했겠지. 품질이 달라지면 전체 브랜드가 위험해지는데 한 번도 아니고. 대구 지점은 이 회나 가맹계약을 위반했기 때문에 계약 해지한다고 내용 증명 보내세요. 당장.
네, 알겠습니다.
운영 매뉴얼 및 가맹계약 이 회 위반을 이유로 가맹계약을 해지한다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이일자로 계약을 종료? 오늘? 이렇게 갑자기 해지 통보를 한다고? 이런 법이 어딨노? 보통은 유예기간 두 달 주는 거 아이가? 아, 내 그냥 안 넘어간다. 제대로 따져야지.
사장님 안녕하세요. 본사에서 나왔습니다.
아, 예.
어, 지금 혹시 뭐 하고 계신 걸까요?
아유, 간장치킨 주문 들어와가지고.
이거 혹시 간장 소스일까요?
예.
아, 사장님, 이 간장치킨은 본사에서 준 붓으로 소스를 발라야 합니다.
아, 붓보다 이게 훨씬 더 위생적인데?
어떤 조리 도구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맛도 달라지거든요. 본사 규정에는 붓을 사용해서 조리하게끔 되어 있고요. 스프레이는 규정 위반입니다.
아니, 이게 훨씬 위생적이고 좋구만. 아, 아, 알겠습니다.
아, 다음부터는 붓을 좀 사용해 주세요.
어.
아,
운영 매뉴얼 위반으로 시정 조치를 요구하며 만약 이를 시정하지 않을 시 가맹 계약 갱신을 거절하거나 계약을 즉시 해지할 수 있다고. 아니, 그 이후로 붓으로 바꿨는데 뭔 소리 하노? 그리고 조리 매뉴얼에 붓으로 간장 소스를 도포한다고 명시돼 있지도 않으면서 무슨 합리적인 이유도 없이 지금 마음대로 뭐 가맹계약 어쩌고 저쩌고 겁이나 주고. 어, 진짜 너무한 거 아이가? 안 되겠다. 제대로 한번 따져봐야겠다. 이씨.
네, 붓이냐 스프레이냐 그것이 문제였을까요? 가맹계약 관련 분쟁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게 가맹점주인 김영숙 씨하고 오재훈 씨는 본사의 계약 해지가 불공정하다 이런 입장인데 일단 한번 확인해 보죠. 사건 정리합니다. 더 로이어 사건 번호 제육백사십삼 호입니다. 박정희 씨는 로이어 치킨 가맹 사업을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김영숙 씨, 오재훈 씨는 로이어 치킨 가맹 사업자들입니다. 박정희 씨는 전국적으로 사업을 확장시키기 위해 기존 지점들 점검에 나섰습니다. 김영숙 씨가 운영하는 대구점은 반드시 가맹본부에서 공급받아 판매해야 하는 재료들을 인근 식재료상에서 임의로 일부를 구매해 판매했습니다. 부산점을 운영하고 있는 오재훈 씨는 본부가 제공한 조리용 붓을 사용해야 하는데 스프레이를 사용하다가 적발이 됐는데요. 이후 가맹본부는 김영숙 씨에게는 가맹계약을 두 차례 위반했다며 계약 해지 통보를, 오재훈 씨에게는 계약갱신 거절 통보를 했습니다. 이에 김영숙 씨와 오재훈 씨는 부당하다는 입장입니다.
네, 로이어치킨 대구점과 부산점에서 이제 분쟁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먼저 대구점에서 치킨집을 운영하고 계시는 김영숙 씨부터 살펴볼게요.
자, 일단 본사에서 닭과 또 치킨무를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 재료가 소진돼서 아주 급한 마음에 인근 시장에서 재료들을 구매를 했는데, 자, 김영수 씨는 주장은 이렇습니다. 본사에서 닭과 관련 제품을 공급받아 판매하도록 하는 것이 좀 불공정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네요. 함호진 변호사님.
네, 그 김영숙 씨 입장에서는 그렇게 주장해 볼 수 있겠지만 결과론적으로는 불공정 거래 행위에 해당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우선 가맹본부로부터 구입이 강제되는 닭고기는 치킨 프랜차이즈 경영의 필수적인 원재료인데요. 특히 닭의 염지 정도, 그리고 염지 방식, 절단육의 절단 방식, 그리고 조각수 등은 프랜차이즈 치킨 맛의 동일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주문자 위탁 생산 방식으로 가공될 필요 또한 있습니다.
네.
어, 이에 따라 가맹본부는 이러한 사실을 필수 공급 품목으로 공지하고 가맹점 사업자인 김영숙 씨와 오재훈 씨에게도 충분히 설명한 이후에 각 가맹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음.
어, 이러한 사정들에 비춰본다면 가맹본부가 지정한 닭고기와 관련 제품은 가맹사업법 시행령의 구속조건부 거래에 해당되어 불공정 거래 행위라고는 볼 수 없다고 보여집니다.
네, 뭐 저희가 체인점 치킨을 생각해 보면 그 맛을 생각을 하면서 주문을 하니까 예, 충분히 일리가 있는 말씀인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자, 본사에서는 김영수 씨가 가맹 계약을 두 차례 이제 위반을 했다면서 계약 해지를 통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김영수 씨는 이게 절차가 잘못됐다, 계약 해지는 무효다, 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네요.
그게 이제 저희들이 지난번 시간에 이 로이어 방송을 하면서 이 가맹점 분쟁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때 변호사님께서 가맹계약 해지를 위해서는 이 개월 이상의 유예를 두고 이 회 이상의 서면 통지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이건 또 강행 규정이기 때문에 반드시 따라야 된다고 했거든요.
네.
이 드라마에서 보니까 그 절차가 전혀 없었던 것 같은데요.
어, 사무장님, 그때 거를 다 기억하신다는 말씀이신 겁니까?
어, 제가 어, 컴퓨터입니다.
예, 예. 아, 역시 법학도답게 기억력이 엄청나십니다. 예. 어, 사무장님 말씀하신 대로 가맹사업법 제십사 조에 따르면 가맹본부는 가맹계약을 해지하려는 경우에는 가맹점 사업자에게 이 개월 이상의 유예기간을 두고 계약 위반 사실을 구체적으로 밝히고 이를 시행하지 않으면 그 계약을 해지한다는 사실을 서면으로 이 회 이상 통지해야 합니다.
네.
다만, 다만, 예.
다만 그냥 그렇게 절차를 하시죠. 왜 또 다만 뒤에 뭐가 있죠?
네. 아,
뭡니까?
무슨 말 하실 것 같아서 여쭤본 겁니다. <laughs> 네, 다만 가맹사업의 거래를 지속하기 어려운 경우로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않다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오.
즉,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본부의 시정 요구에 따라 위반 사항을 시정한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다시 같은 사항을 위반하는 경우에는 법에 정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 가맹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음.
아,
자, 그럼 김영숙 씨는 지금 본사에서 공급받는 닭과 또 치킨무를 쓰지 않고 이게 인근 재료상에서 구입해서 사용한 게 두 차례 이제 적발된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김영숙 씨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에 일 차로 적발이 되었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일에 이 차로 적발이 되었는데요.
네.
어, 결국 가맹본부와의 가맹계약 및 운영 매뉴얼을 만 일 년 이내에 두 차례에 걸쳐 위반했습니다. 어, 이는 가맹사업법 제십사 조 단서, 동법 시행령 제십오 조 제칠 호에 해당되어서 가맹본부는 가맹계약 해지 절차를 거칠 필요 없이 가맹계약을 즉시 해지할 수 있습니다.
음.
어, 그러므로 가맹본부의 김영숙 씨에 대한 해지는 절차상 하자가 없어 적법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음,
자, 그럼 다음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점 가맹점주이시죠. 오재훈 씨. 가맹본부 계약갱신 거절은 부당하다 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오재훈 씨 주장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 가맹본부의 조리 매뉴얼은 반드시 붓으로 간장 소스를 도포하도록 규정하고 있지 않은데 어, 가맹본부는 합리적 이유 없이 붓으로 간장 소스를 도포를 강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어, 둘째, 오재훈 씨는 가맹본부의 지시를 받아들여서 스프레이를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가맹본부가 이를 이유로 가맹계약 갱신을 거절을 통지했는데 이는 가맹사업법 제십이 조 제일 항 제삼 호가 금지하는 거래상 지위를 이용해 부당한 불이익을 부과하는 불공정한 거래행위라는 것입니다.
네.
일단 오재훈 씨 주장이고 다음은 우리 가맹본부의 항변을 제가 한번
음.
네.
들어봤거든요.
예.
오재훈 씨는 가맹사업의 동일성 유지를 위해서 가맹본부가 제시하는 붓 사용 규정을 지키지 않았고
네.
네.
시정을 요구하는 가맹본부의 요청을 거부를 해서 가맹점의 적절한 품질 기준을 준수하는 그 규정을 위반했다는 겁니다.
음.
네.
예.
그리고 오재훈 씨는 가맹계약은 최초 가맹계약 체결 시로부터 십 년을 경과했기 때문에 계약갱신 요구권 이게 인정되지 않는다.
예.
이렇게 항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
음.
자, 그러게요. 오재훈 씨는 지금 조리 매뉴얼에는 반드시 붓으로 이 소스를 도포해야 한다는 그런 규정은 없었다고 하는데 실제로 그랬습니까?
네, 맞습니다. 어, 가맹본부의 조리 매뉴얼에는 어, 간장 소스를 붓을 이용해 바른다고 명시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즉, 간장 소스의 방법과 관련된 문헌의 의미가 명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 따라서 오재훈 씨가 간장치킨 조리 과정에서 스프레이를 사용한 것은 가맹본부의 조리 매뉴얼을 고의적으로 어기려고 한 행위로는 보이지 않고 나름대로 조리 방법을 개선하기 위해서 한 행위라고 보여집니다.
네. 자, 가맹본부의 이런 일 차 시정 요구에 오재훈 씨는 더 이상 이 스프레이를 사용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가맹본부는 이 시정 요청을 거부했다고 항변을 합니다.
네, 가맹본부의 일 차 시정 요구 이후에 오재훈 씨가 간장치킨 조리 시 조리용 붓이 아닌 스프레이를 다시 사용했음을 인정한 사정은 입증된 바가 전혀 없습니다.
네.
어, 오히려 오재훈 씨는 일 차 시정 요구를 받은 이후에 가맹본부에 가맹본부의 요구에 따라 조리용 붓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일 차 시정 요구를 취소해 줄 것을 요청한 사실만 확인되었습니다.
음.
또 가맹본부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요 오재훈 씨와의 가맹계약이 최초 가맹계약 그 시점부터 해서 십 년이 경과됐기 때문에 계약 갱신 요구권을 받아들이지 않아도 된다.
예. 네.
또 거절할 수 있다.
맞습니다.
요런 항변은 어떻습니까?
상당히 중요한 쟁점이 될 수 있는데요. 먼저 이에 대한 대법원 판례 입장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어, 대법원은 가맹사업법 제십삼 조 제이 항은 가맹점 사업자의 계약갱신 요구권은 최초 가맹계약 기간을 포함한 전체 가맹계약 기간이 십 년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범위 내에서만 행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다는 점에서 어, 가맹계약에 대한 계약의 갱신 또는 존속기간의 연장에 관하여 별도의 약정이 없다면 원칙적으로는 당사자가 새로이 계약의 갱신 등에 관하여 합의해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어, 따라서 그 경우 가맹본부는 가맹점 사업자의 계약갱신 요청을 받아들여 갱신 등에 합의할 것인지 여부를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할 자유를 가진다고 보았는데요. 어, 다만 가맹본부의 계약갱신 거절이 신의칙에 반하여 허용되지 아니하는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않다고 판시했습니다.
음. 자, 그럼 지금 이 사건에서 본사와 오재훈 씨 간의 그 가맹점 계약 내용은 어떻게 됩니까?
네, 본사와 오재훈 씨 간 가맹점 계약에 따르면 오재훈 씨의 계약갱신 요구권은 최초 가맹계약 기간을 포함한 전체 가맹계약 기간이 십 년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범위 내에서만 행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어서 가맹사업법과 동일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재훈 씨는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없는 건가요?
어, 너무 그렇게 본다면 좀 안타까운 사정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게만 볼 수는 없습니다. 오재훈 씨는 로이어 치킨 부산점이라는 상호로 한 지역에서 약 십이 년에 걸쳐 영업을 해왔다는 점에 비춰본다면 어, 본사의 계약갱신 거절 행위로 인하여 상당한 재산상 손해를 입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어, 반면에 본사의 경우에는 가맹계약이 갱신되더라도 손해를 입을 만한 사정이 보이지 않는데요. 어, 따라서 비록 본사와 오재훈 씨 간 가맹계약을 체결한 지 십 년이 경과해서 가맹계약 사업상 계약갱신 요구권 내지 가맹점 계약상 계약갱신 요구권이 인정되지 않는 경우라 하더라도 본사의 가맹계약 갱신 거절에는 신의칙에 반하여 허용될 수 없는 특별한 사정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 결국 본사는 우월한 거래상 지위를 남용해서 부당하게 가맹계약 갱신을 거절해서 가맹점주에게 불이익한 걸 부과했다는 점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어, 이는 가맹사업법이 금지하는 불공정 거래에 해당되기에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음. 어,
야, 이게 이제 신의칙이라는 게 보통 이 가맹 사업을 할 때 십 년을 보통 사업을 하면 성실히 잘했고
예, 맞습니다.
네.
동네 소문이 났다고 봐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이걸 다시 재계약을 통해서 갱신 거절을 한다는 거는 아, 이건 믿고 사는 사회가 안 되는 겁니다.
음,
그죠? 이
맞습니다.
음.
손해배상 세게 가야 됩니다. 가능하겠죠?
맞습니다. 가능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손해배상 했을 경우에 어떻게 산정이 될까요?
어, 오재훈 씨가 입은 손해액은 원칙적으로 오재훈 씨가 로이어 치킨 부산점이라는 상호로 영업을 계속했을 경우의 재산 상태와 오재훈 씨가 본사와의 가맹계약 갱신이 거절된 후에 얻게 된 재산 상태를 비교하는 방법으로 산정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음식점 영업의 특성상 영업점이 위치한 상권의 특성, 그리고 경쟁업체의 증가 및 신메뉴의 출시 여부, 그리고 경기 변동 및 유행의 변화와 같은 사회 경제적 요인에 따라 수입이 일정하지 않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이 사건의 경우 손해액 산정이 곤란한 경우에 해당되어 어, 법원에서 실제 지출된 가맹비 등 그리고 권리금 회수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직권으로 손해액을 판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그러게요. 오재훈 씨가 뭐 스프레이 한번 잘못 썼다가 <laughs> 계약갱신 거부당하면 이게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그러니까요.
예.
저는 이게 이제 손해배상 같은 경우에 산정이 안 된다고 하면 가장 매출액이 높았던 삼 개년도의 평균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야 함부로 계약갱신을 거절하고 이러지 못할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laughs> 그렇겠네요. 예. 자, 이 사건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주시죠.
네. 가맹사업법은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따라 전혀 다른 결론에 이를 수 있는 만큼 법률적으로 상당히 복잡한 사항 등을 규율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맹본부와 가맹점 사업자 간 아무런 법적 다툼 없이 서로 잘 협력해서 성공적으로 사업을 잘 이끌어 나갈 수만 있다면 최선이겠지만 어, 그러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어, 따라서 부득이하게 법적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반드시 가맹사업법 관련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적극적으로 대처하시라고 조언해드립니다.